안녕하세요, 얀들 스튜디오입니다. 이번에는 살짝은 민감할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석사 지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제 석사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에게 상담을 해드리다 아, 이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에 어딘가의 커뮤니티에서 독일 미대 석사 바로 지원에 대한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유학원에서는 바로 석사 지원은 안 된다고 들었다는 게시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니다, 가능하다, 나는 석사로 바로 입학해서 잘 다니고 있다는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석사 지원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이야기들이 많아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쉽게 석사라고 말하는 것은 독일 미대에서 Meisterstudium을 말하는 것입니다. 학교나 전공에 따라서 마스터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석사 지원은 가능한가? 대답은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석사 지원을 했을 때 우리는 합격을 할 수 있을까요? 를 질문하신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니, 석사로 바로 입학해서 잘 다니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분들은 두 가지 케이스 중 하나에 속합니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실 법한 그 전공이 아닐 가능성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불가능에 가까운 그 어려움을 뚫고 성공을 이루어내신 분들입니다. 아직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여러분들은 아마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요. 이를 이해하시려면 독일 미대의 구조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Kunst 영역, 즉 예술학부에서는 보통 자유미술, Freie Kunst라든지 조소과, 판화과, 미디어과 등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전공들로 구성되고, 디자인학부에서는 시각디자인, 제품 디자인, 패션 디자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공들은 대부분 학사라고 대충 말할 수 있는 Diplom이나 Bachelor 등을 거쳐 최종적으로 석사라고 할 수 있는 Meister까지 진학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전공들 안에는 Klasse라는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Klasse는 쉽게 말해 한 명의 교수가 이끄는 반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자유미술과에 5명의 교수가 있다면 5개의 Klasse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Klasse라는 것의 성격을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독일 학교는 한국처럼 학년 단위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Klasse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행사가 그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Klasse 안에는 저학년부터 고학년 그리고 마이스터 학생까지 전부 다 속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은 1학년 그룹, 2학년 그룹, 3학년, 4학년, 석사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독일에서는 토마스 교수반, 뮬러 교수반 또는 안나 교수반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것이죠. 그리고 석사 마이스터는 기본적으로 클래스마다 단 한 명의 학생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5개의 클래스가 있는 자유미술과라면 매번 5명의 석사 학생만이 존재한다는 것이 되겠죠. 자, 내가 토마스 교수님의 클래스에 속하게 되었다고 해봅시다. 저는 아직 저학년입니다. 갓 들어온 신입생일 수도 있고 5학기 학생일 수도 있습니다만 언제부터 클래스에 속하게 되는지는 학교의 정책에 따라 달라지므로 지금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토마스 교수님의 클래스에서 열심히 학업을 하다가 10학기쯤 돼서 디플롬 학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때 교수님이 저에게 너 바로 마이스터 해볼래? 라고 물어보거나 교수님 저 마이스터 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하면 교수님께서 응, 좋아. 너가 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부터 저는 마이스터 학생이 되었습니다. 이게 다야? 싶지만 네, 이게 다입니다. 여러분, 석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해집니다. 따로 마이스터 선발 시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쉽죠? 하지만 이게 항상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 가지 변수가 들어가면서 상황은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번 연도에 내가 디플롬 졸업하게 되면서 석사 시험이라는 것도 없고 단순히 교수의 지명으로 나는 마이스터 학생이 되는 건데, 이번 연도에 우리 클래스에 나 말고 졸업한 학생이 더 있다면 이제는 자리 싸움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석사 자리를 얻기 위해서 학사 시절 때부터 작업도 열심히 하고 클래스 일에도 참여를 너무나 잘해서 교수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두는 것이죠. 이와 같은 활동은 내가 마이스터 학생이 되는 확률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그 작업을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 학교도 잘 안 가서 교수에게 그다지 좋은 인상을 주지도 못했다면 다른 학생의 그 자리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졸업하는 학생이 없거나 또는 그 다른 학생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와 비슷한 입장이어서 교수가 봤을 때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누구에게도 마이스터 학생 자리를 주기 싫다면 그때는 같은 학교에 다른 클래스에서 마이스터 자리를 줄 학생을 데려옵니다. 다른 클래스에서도 마땅히 없다면 그때는 다른 학교에서 지원해 오는 학생들 중에 한 명을 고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석사로 바로 지원한 여러분들 중 한 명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까지 되는 경우는 정말 거의 없습니다. 이런 경우까지 가게 되면 차라리 야, 이번 연도엔 마이스터 없음 해버리기도 하거든요. 외부인인 내가 석사로 지원해서 이런 경우의 수를 다 뚫고 합격하는 경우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만 가능성이 정말 희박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추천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몇 년 전 유학원 설명회에서 석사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한 것도 이러한 희박한 성공률 때문에 아예 생각하지 말라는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하자면, 내가 지금 현재 독일의 어딘가의 미대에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면 조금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지만 그렇지도 않은, 한국에서 학사를 졸업하고 바로 독일에 왔는데 바로 독일에서 석사 지원이라면 이보다 성공 가능성은 훨씬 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워낙 case by case인 나라인 독일에 저희는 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석사 지원만 노리는 것이 그다지 현명한 판단이 아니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요인들은 이 외에도 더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석사 지원이 가능한 전공이 따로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아셨나요? 네, 몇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우데카의 Art in Context라든지 Design in Computation, Sound Studies and Sonic Art 같은 전공들입니다. 자, 어떤가요? 딱 와닿지는 않는 그런 이름들이죠? 네, 이러한 전공들은 바로 학사는 없고 석사만 있는 전공입니다. 이 전공에서는 학사가 없기 때문에 아까처럼 교수님이 응, 다음에 너가 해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외부에서 학생을 선발해야 하겠죠? 그럼 우리들은 지원을 하고 시험을 보고 그리고 당당하게 합격해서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전공은 우리가 대부분 지원하는 회화, 조소과, 시각 디자인과, 제품 디자인과 같은 그런 실기가 동반되는 일반적인 전공들과는 다르게 한국으로 치자면 예술학과 같은 학문적이고 산업적인 전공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의 경우에는 조금 더 특수한 장비나 첨단 기술이 같이 맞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예술학부에서보다는 디자인의 경우에 이런 전공이 좀 더 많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면 지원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만, 그렇지 않고 우선 붙고 보자는 식으로 생각하고 계셨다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나는 뭐 학위만 중요하지 오랜 시간 독일에 머물고 싶지 않고 뭐 빨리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고 계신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여러분들께 석사가 아닌 학사부터 지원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심지어 여러분들께서 한국에서 이미 학사 졸업을 하고 오셨더라도 말이죠. 정말 배울 게 많고 가치 있는 시간들이 될 것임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독일 미대에서는 클래스 학생들과 같이 전시도 하고 친해지면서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되고 졸업 후에도 활동을 이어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작가 초기 활동에 아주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짧은 1년, 2년의 석사 기간은 너무나 짧습니다, 여러분. 정리하자면 독일 미대 석사 바로 지원은 기술적으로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클라세 시스템의 특성상 외부 지원자가 들어갈 자리가 생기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이죠. 물론 석사만 있는 특수한 전공들은 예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회화, 조소, 디자인 전공을 원한다면 학사부터 시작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독일 미대 생활은 단순히 학위를 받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클라스에서 쌓는 인맥과 경험, 그리고 작가로서의 기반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독일 미대 진학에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